<laughs> 이거 너무 신기해요.
여기가 얼굴이 동그랗고 볼륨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살리고, 여기 약간 튀어나왔으니까 여기 안 살려도 되지. 딱 이 부분이 살았으면 좋겠지.
네.
이 부분하고 가르마는 살짝 이 정도 느낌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옆장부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살리지 않아도 되고, 바로 이제 윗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놓고 방향 하나, 둘, 셋, 이렇게. 그러면은 여기에 윗방향. 얼굴은 기본적으로 얼굴이 작게 보여야 되기 때문에 결은 살짝 밀어주는 게 좋아요. 이 앞에 부분은. 그래야지 얼굴이 좀 더 작아 보이겠죠.
자, 정리해 보겠습니다. 1번은 꺾기, 결과 볼륨을 결정해 주고요. 2번은 굴리기, 볼륨의 크기를 조절합니다. 3번 밀기는 볼륨의 높이, 크기를 조절합니다. 볼륨을 살린 것과 안 살린 거의 차이를 보세요. 확실히 다르죠? 자, 실전에서 응용을 좀 많이 해보시고요. 얼굴형에 맞게 볼륨을 살리는 법을 많이 연습을 좀 해보세요. 자, 이상 헤어코치 카이쌤이었습니다.